윤석열 대통령 탄핵 가결, 배우 조진웅의 발언, 여러 무당들의 이천이십오 년 국운 예언 등으로 연일 인터넷이 대한민국의 미래에 대한 관심으로 뜨겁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깊이 있는 통찰을 제공한 동양의 고전 예언가들의 예언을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동양에는 수많은 예언가들이 미래를 내다본 기록을 남겼습니다. 그들의 예언은 단순히 사건을 예측하는 데 그치지 않고 인류의 운명과 변화의 흐름을 꿰뚫어보는 깊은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과 한국의 두 예언가 한산 스님과 남사고는 각각 다른 시대와 지역에서 활동했음에도 불구하고 놀랍도록 일치하는 미래의 비전을 제시합니다. 이들은 모두 을사년을 한반도의 중요한 전환점으로 예언하며 그 시기를 넘어 한국이 세계의 중심지로 부상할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여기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한산 스님은 십육 세기 말 명나라 말기에서 청나라 초기까지 활동한 인물로 불교와 도교의 융합된 사상을 통해 시대를 초월하는 지혜를 전파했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 장강 인근의 작은 마을에서 태어나 자연 속에서 자랐으며 어린 나이부터 남다른 통찰력을 보여 주위 사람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한산 스님은 열 살 무렵 명산의 고찰에서 불경을 읽기 시작하며 깊은 수행을 통해 인간의 운명과 세상의 변화를 꿰뚫어보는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그의 수행 과정에서 그는 천체의 움직임을 관찰하며 자연과 인간의 조화를 중시하는 사상을 발전시켰습니다. 특히 그는 명나라 말기의 정치적 혼란과 사회적 갈등 속에서 인간이 추구해야 할 평화와 화합의 길을 강조하며 그 비전을 한산경에 담았습니다. 한산경은 그의 천문학, 역학, 불교 사상을 결합한 결과물로 후대의 많은 예언가와 학자들에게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책은 동아시아 전역에서 전해졌으며 특히 한반도와 관련된 예언으로 유명합니다. 한산경에는 다음과 같은 구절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남쪽의 백의가 하나 되어 동방의 새 빛을 맞이하리라. 하늘의 은은한 별 아래 새 왕이 나와 천하를 평정하리니 그때는 을사년이 될 것이라.
이 예언에서 백의는 한반도의 백의민족을, 동방의 새 빛은 통일된 한반도의 새로운 시작을 상징한다고 해석됩니다. 한산 스님은 이천이십오 년을 단순히 대한민국의 통일 시점으로만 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를 세계적 변화의 출발점으로 보았으며 한반도가 전 인류의 새로운 중심이 될 것임을 강조했습니다.
천하의 흐름이 동쪽으로 기울고 강산의 중심에서 새 기운이 솟아오르리라. 이는 백성들의 화합으로 시작되고 세계의 평화로 이어지리라.
한편 한산 스님의 예언은 그의 사후에도 중국의 민간 신앙과 학술적 연구를 통해 널리 퍼졌습니다. 그의 제자들은 한산경을 필사하여 전파했으며 일본에도 그의 사상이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 한산 스님의 예언은 단순히 미래를 예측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인류가 나아가야 할 방향과 그 과정에서 맞닥뜨릴 도전 과제들을 경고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한산경의 또 다른 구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늘에서 별이 떨어지고 강산은 새 옷을 입으리라. 이는 옛것을 벗고 새 것으로 나아가는 길이니 사람마다 그 운명을 맞을 준비를 해야 한다.
이는 단순히 예언이 아니라 인간의 의지와 내적 성찰을 강조하는 메시지로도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런 한산 선생과 아주 비슷한 예언을 남긴 남사고는 조선 중기의 학자로 동양의 대예언가로 불리는 인물입니다. 그는 서양의 노스트라다무스와 같은 시기에 활동하며 역학과 천문학을 바탕으로 수많은 예언을 남겼습니다. 그는 단순한 학자가 아니라 당시의 사회적 혼란 속에서 희망과 방향성을 제시한 영적 지도자였습니다. 남사고는 특히 격암유록을 통해 한반도의 미래와 세계적 변화에 대한 놀라운 통찰을 제시했습니다. 격암유록에서는 다음과 같은 구절이 등장합니다.
우리나라가 남북 통일되는 해는 언제인가? 용사년 적구의 기쁜 달이다.
여기서 용사는 진사년을 뜻하고 적구는 병술월을 뜻하는데 병술월이 들어있는 진사년이라면 을사년인 이천이십오 년과 경진년인 이천육십 년에 해당됩니다. 남사고 비결의 예언대로라면 이천이십오 년이나 이천육십 년의 통일에 준하는 일이 벌어진다는 것인데, 통일이 가까운 시일 내에 이루어진다면 이천이십오 년 음력 구월의 통일에 가까이 다가갈 수 있게 됩니다. 우리나라에는 통일의 시기를 예언한 또 다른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대예언가로 잘 알려진 탄허 스님입니다. 탄허 스님은 정역과 주역의 대가로 주역을 독창적으로 풀이하며 많은 미래의 일을 예언하신 분입니다. 그렇다면 탄허 스님은 과연 언제를 통일의 시기로 보셨을까요? 월악산 영봉 위에 달이 뜨고 이 달빛이 물에 비치고 나면 삼십 년쯤 후에는 여자 임금이 나타난다. 여자 임금이 나오고 삼, 사 년 있다가 통일이 된다. 이 예언은 천구백칠십 년대에 나온 것으로 당시에는 황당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유는 월악산 주변에 달빛이 비칠 만한 큰 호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 충주댐 공사가 시작되어 천구백팔십삼 년에 완공되면서 월악산 봉우리에 뜬 달이 물에 비치는 광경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리고 이로부터 정확히 삼십 년 후인 이천십삼 년 여자 대통령이 당선되며 여자 임금이 등장하게 됩니다. 하지만 통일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는 해석의 오류 때문이라는 주장이 있는데 삼에서 사 년이라는 표현이 삼, 사 년, 즉 한자의 숫자 표기법을 뜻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팔 청춘처럼 두 숫자를 곱해 해석하면 십이 년이 됩니다. 따라서 이천십삼 년에 십이 년을 더하면 이천이십오 년이 되고 이는 격암유록에서 제시한 통일의 시기와 일치합니다. 탄허 스님의 예언과 격암유록은 한반도의 밝은 미래에 대한 예언에서 공통점을 보입니다. 동방의 금수강산, 우리 조선의 천하의 새 기운이 돌아든다. 태고 이래 처음 있는 무궁한 도법이 꽃피니 무궁화 동산 조선은 세계의 중심으로 화하고 세계 모든 백성의 부모 나라가 되리라. 격암유록은 우리나라가 동양에서 제일가는 강대국이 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는 탄허 스님이 언급한 우리나라의 밝은 미래와도 일맥상통합니다. 각각의 나라가 빛을 보고 벌나비같이 찾아온다. 천하 만방의 해가 비치는 때라. 이때는 천지가 뒤집어지는 시대이니 하느님이 사람으로 내려오는 때인데 어찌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모르는가. 가지와 이파리같이 뻗어나간 도를 합하는 운이라. 이때는 여자를 품은 사람이 운을 받는다. 한 조상의 열 자손이 살게 되고 도와교는 모두 합해지니 이것이 곧 십승이라. 하나의 도로서 통일되니 모든 사람들이 화합하고 덕이 있는 마음이 화합을 낳으니 도가 없으면 멸망하느니라. 이 예언은 각 나라가 빛을 보고 벌나비처럼 우리나라를 찾아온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종교가 하나로 합쳐진다는 내용은 탄허 스님의 예언과도 닮아 있습니다. 이처럼 탄허 스님과 격암유록의 예언은 통일과 우리나라의 미래에 대해 놀라운 통찰을 제공하고 있으며 그 시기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돌아가 한산 스님과 남사고의 예언은 이천이십오 년이라는 특정한 해에서 일치했었습니다. 두 예언가는 모두 을사년을 한반도의 통일과 새로운 시작의 해로 지목하며 이를 중심으로 한반도가 세계적 중심지가 될 것임을 강조합니다. 한산 스님은 백의가 하나 되어 동방의 빛을 발하리라고 예언했고, 남사고는 남북 통일되는 해는 용사년 적구의 달이라고 기록했습니다. 두 예언은 각각 다른 시대와 맥락에서 등장했음에도 불구하고 동일한 시기와 사건을 예언한다는 점에서 신빙성을 더합니다. 천상의 별이 움직이고 강산의 기운이 변하며 백의민족이 일어나리라. 이와 같은 내용은 두 예언이 단순히 하나의 사건을 예측한 것이 아니라 인류의 미래 흐름 속에서 한반도의 중요성을 강조한다는 점에서 의미가 깊습니다. 또한 한산 스님의 제자들은 한산경의 예언을 심화시키며 이를 후대에 전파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들은 예언서의 해석을 통해 한반도가 단순한 지역적 중심이 아니라 세계의 평화를 이끄는 영적 중심지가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따라 한산 스님의 예언은 단순히 중국 내부의 문제를 넘어 동아시아 전체와 세계의 미래에 대한 통찰로 확장되었습니다. 남사고의 기록에서도 비슷한 맥락의 예언이 발견됩니다.
하늘이 움직이고 땅이 솟아오르며 강물이 거꾸로 흐르는 날 그곳에 새 하늘과 새 땅이 열리리라.
라고 기록하며 이는 단순히 물리적 변화를 암시하는 것이 아니라 인류의 새로운 시대로의 전환을 상징한다고 해석됩니다. 격암유록에서는 또 다른 경고도 등장합니다.
여섯 가지 바람이 불어오고 모든 것은 뒤집히리라. 그러나 그 바람 끝에는 빛이 있으리라.
이는 재난의 끝에서 새로운 희망이 피어날 것을 암시하는 구절로 해석됩니다. 한산 스님과 남사고의 예언은 단순히 이천이십오 년 통일의 시기를 제시하는 데 그치지 않고 한국이 세계적 중심지로 부상할 것이라는 비전을 제시합니다. 이는 현대인들에게 단순한 기록을 넘어 미래를 준비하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단순히 한반도의 통일만이 아니라 세계적 변화와 한국의 부흥을 암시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예언이 단순한 기록에 그치지 않고 다가올 미래를 준비하는 길잡이가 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처럼 동양의 대예언가들이 남긴 메시지는 그들의 시대를 초월하여 오늘날에도 유의미한 통찰과 교훈을 제공합니다. 특히 한산 스님과 남사고의 예언은 한반도가 단순한 지정학적 위치를 넘어 세계사의 중심에 설 수 있음을 강력히 시사합니다. 우리는 이 메시지를 통해 미래를 준비하며 새로운 시대를 향한 비전을 품어야 할 것입니다. 또 다른 예언의 교차점으로 볼 수 있는 한산 스님의 기록에는 을사년 이후 한반도와 세계가 겪게 될 변화의 흐름이 더욱 상세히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는
동쪽에 큰 산이 기운을 내리고 서쪽에 거대한 물줄기가 동쪽으로 향하리라.
라고 기록했습니다. 이 구절은 단순히 지형적 변화를 암시하는 것이 아니라 동아시아 지역이 세계적인 흐름의 중심으로 자리 잡는 변화를 예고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는 남사고의 기록에서
해는 서쪽에서 솟지 않으나 동쪽에서 새벽을 맞이하리라.
라는 내용과 놀라울 정도로 일치합니다. 두 예언가는 모두 동아시아의 부흥과 한반도의 중심적 역할을 강조하며 이는 단순히 지역적인 예측을 넘어 전 세계적인 변화의 시기를 가리키는 것으로 보입니다. 한산경과 격암유록은 모두 인간이 맞닥뜨릴 재난과 그 극복 방법에 대해 강조합니다. 한산 스님은
사람의 마음은 바람처럼 움직이나 그 안에 강철 같은 의지를 세운다면 어떠한 폭풍도 견딜 수 있으리라.
라고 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물리적 대비를 넘어서 정신적, 영적 강화를 통한 어려움 극복을 강조하는 메시지로 해석됩니다. 남사고 역시
하늘과 땅이 뒤집혀도 그 안에 도를 품은 이는 살리라.
라고 하며 비슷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단순히 한반도 통일의 해로만 언급되지 않습니다. 두 예언가는 이 시점을 인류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시작으로 보고 이를 통해 동아시아가 전 세계적인 역할을 수행할 것을 예고했습니다. 격암유록에서는 우리나라가 큰 지혜를 품어 천하를 가르친다고 기록되어 있으며 이는 한국이 단순한 지역 강국을 넘어 세계적인 역할을 맡게 될 것을 암시합니다. 이는 한산경의 강산의 기운이 마침내 한점에 모이고 그 점이 빛을 발하리라는 구절과 맥을 같이 합니다. 한산 스님과 남사고의 예언은 단순히 그 시대를 위한 기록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후대의 학자들과 신앙인들은 이들의 기록을 연구하며 예언 속 메시지의 본질에 대해 탐구했습니다. 특히 이들의 예언은 단순히 미래를 예측하는 데 그치지 않고 현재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미래를 준비하고 더 나은 삶을 계획할 수 있도록 이끄는 영감의 원천으로 작용했습니다. 한산경의 한 구절에서는
지혜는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노력과 성찰로 다듬어지리라.
고 기록되어 있으며 이는 오늘날에도 많은 이들에게 중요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한산 스님의 예언이 중국과 한반도에 국한되지 않고 동아시아 전체의 부흥을 이야기한다면 남사고는 더 나아가 전 세계적인 변화를 논했습니다. 격암유록에서는
모든 나라가 바다를 넘어 한 곳으로 모이리니 이는 새로운 하늘과 땅을 맞이하기 위함이라.
는 구절이 등장합니다. 이는 단순히 한반도의 통일을 넘어 한반도가 세계의 중심으로 기능하는 시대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는 한산경의
별들이 모이고 그 안에서 새벽이 피어오르리라.
는 구절과 연결되며 두 예언서가 하나의 메시지를 중심으로 상호 보완적으로 작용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단순히 역사적 사건의 해가 아니라 인류가 새롭게 나아갈 방향을 제시하는 전환점으로 묘사됩니다. 이 시점을 중심으로 한반도가 부상하고 이를 통해 동아시아와 세계가 새로운 질서를 맞이할 것이라는 예언은 단순히 과거의 기록을 넘어 오늘날 우리에게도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예언 속에서 단순히 미래를 예측하는 재미를 찾는 것이 아니라 현재를 준비하고 미래를 만들어가는 지혜를 얻어야 할 것입니다. 한산 스님과 남사고가 남긴 메시지는 단순한 예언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 실천해야 할 과제를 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연일 인터넷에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 가결, 배우 조진웅의 발언, 여러 무당들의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 국운 예언 등의 화제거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는 예언가들의 메시지를 통해 다가올 미래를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갈 수 있을까요? 저처럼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의 국운이 좋기를 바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